안녕하세요. 김범준의 머니볼입니다. 자, 트럼프 이제 대통령 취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일월 이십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벌써 어, 수혜주들이 어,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새해 들어와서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조선주들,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새해 들어와서 무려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예, 매우 강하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조선주를 비롯해서 뭐, 뭐 지금 수혜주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정리해봤고요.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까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주들 요즘 상세가 좀 강하죠. 한화엔진, 예, 뭐, 저 올해 들어서 이것도 삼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 성광벤드도 삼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요. 요즘 전력기기도 흐름이 좋더라고. 물론 이제 산불 영향도 있긴 하겠지만, 전력기기, 일진전기, 뭐 재룡산업, 뭐 재룡전기, 뭐 역시 조선, 한국조선해양. 제 유튜브에서도 일단 조선주 안 올라간 종목들 팔 일 일주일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세진중공업이라든지 하이록코리아 뭐 급등이 좀 나오고 있고, 삼바도 흐름이 좀 괜찮죠. 예, 뭐 그래서 지금 머니볼에서 좋은 지금 영상 찍어드리니까 도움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자, 지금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트럼프 정권, 예, 지금 어, 이게 좀 글로벌 이 차 관세 정쟁 예의주시해야. 이제 어제 이제 기사죠. 음, 그때 세미나가 좀 열렸어요. 그래서 한국의 이제 경제 전문가들 또는 이제 법인, 아, 회계 법인 관계자들이 와서 세미나를 했는데, 뭐 그냥 간단하게 좀 내용을 살펴보면, 어, 오-, 오선주 삼일 수석연구원을 본다 그러면 관세 정쟁 무려 뭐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어, 대한민국 수출 부분이, 어, 좀 우려되는 부분이 좀 있다. 그리고, 어, 중소기업 경우 대중국 중강제 의존도가 높고 대외 리스크 취약해서 큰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중국을 좀 탈중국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기계, 철강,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산업이 부정적이다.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어, 에이아이, 우주, 방산, 바이오, 화학, 조선 산업에는 긍정적. 음, 조선 많이 가고 있고요. 요즘 바이오 잘 가고 있고요. 그렇죠? 화학은 중국과의 뭐 그게 많아서 요즘 많이 힘들긴 하는데, 그래도 화학도 좋게 보고 있는 것 같네요. 에이아이 좋고, 그렇죠? 우주도 요즘에 흐름이 좀 살아나고 있고요. 음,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좀 있을까? 아, 한번 보기 전에 정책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책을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자, 일단 주요 정책 다섯 개 한번 요약을 해봤어요. 대표적으로 에너지 섹터, 에너지 독립을 원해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어, 수입해오는 게 아니고 자체적으로 하겠다. 석유 더 파고 천연가스 더 판다. 예, 이게 대표적으로, 예, 트럼프의 공약이고, 환경규제 완화하겠다. 그래서 건설, 중공업, 뭐 전략기기, 원전 이런 쪽들이 뭐 수혜를 좀 받는 그림이고, 군사력 강화, 이게, 어, 조선주들, 방산주들 좀 엮일 수 있는 거죠. 왜? 미국의 글로벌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선주들이 가는 이유는 좀 명확하죠. 실적도 실적인데 이것도 한번 기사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음.
자, 일단 이제 트럼프 한국 조선은 음, 캥거루나 트렌드 부흥해야 이렇게 손짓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한국 건전을 알고 있으며 유지 보수 정비 분야에 정밀하게 필요하다고 이제 생각한다. 이게 트럼프가 대통령이 말한 내용이죠. 왜냐하면 최고의 이제 라이벌로 생각하는 게 이제 중국과의 지투 아니겠습니까? 미국에는. 근데 지금 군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천구십 년도에는 이제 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레이건 대통령 때 미해군 육백 척 군함을 보유를 계획을 진행했고 압도적 해군력으로 냉전을 종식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중국이 엄청나게 배를 많이 찍어내고 있었어요. 십 년도, 십오 년도, 뭐 이십 년도 정도 전후로. 그렇다 보니까 배가 없는 거예요, 중국에 비해서. 근데 중국한테 만들어 달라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러면서 배가 필요했던 거고, 그게 일본이냐 한국이냐. 예. 근데 이제 트럼프가 이제 대우 한화오션을 방문했던 이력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필라델피아에 있는, 예, 군함을 만들 수 있는 조선소까지 작년에 인수를 했었죠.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에. 그러면서 이게 이슈가 되면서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이제 조선주들, 예, 살 수 있을까요? 음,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 한화오션 요 지금 오만 원짜리 육만 원 더 갈 것 같다고. 지금 우리가 이제 급등주들 사가지고, 예, 우리가 손실 보거나 고생했던 경우도 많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자리에 들어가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좀 덜 올라간 종목들, 덜 올라간 그런 산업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건설기계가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두산밥캣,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건설, 에이치디, 어, 현대인프라코어. 차트로만 본다고 하면 현대 건설기계가 가장 좋아 보이는데, 어, 저는 두산밥캣이 원픽이다. 예, 뭐 내용을 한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최근, 음, 어, 트럼프 건설 삼 개 미국 인프라 투자, 예, 재건에 반등기에 섰나 이렇게 좀 되어 있죠. 지금 이제 미국에서 에너지 정책, 그쵸? 에너지 동해안, 석유, 천연가스 그리고 인프라 쪽 투자를 좀 계획 중에 있는 게 이제, 어, 주요 공약 중에 하나인데, 지금 두산밥캣이, 아, 미국의 매출이 칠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한번 내용을 좀 살펴보면, 북미 두산밥캣은 예, 전체 매출이 칠십오 퍼센트가 북미 쪽에서 나오고 있고, 현대건설이 이십오 퍼센트, 인프라코어 십일 퍼센트, 예, 주로 뭐 인도 쪽이라든지 아니면 중국 쪽에서 매출이 좀 나오는데, 일단, 어, 두산밥캣이 미국 쪽에서 매출이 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두산밥캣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미국에 이제 멕시코도 공장을 지었어요. 음, 그래서 사실 법인세에서 수혜를 좀 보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미국에서 공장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요번, 어, 재건이라든지 또는 인프라 이런 쪽이 가장 수혜로 보는 게 두산 밥캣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보고 있고, 차트도 바닥이에요. 그렇죠? 물론 저점을 조금은 예, 잡아주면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예, 여기서 사만 칠천 원만 돌파하면 오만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여기 정도까지는 좀 열려있는 그런 흐름이고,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바이오 업종들도 한번 어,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실적도 실적인데, 제가 저번 영상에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좀 찍어드리기도 했고, 바이오 업종들이 지금 흐름이 실적과 차트, 모멘텀까지 다 좋아지고 있는데, 일단 지금 예, 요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같지만 미국 로이반트 창업자 한올 에스케이 호재가 될까? 예, 이 분이 어, 미국 바이오계 로이반트의 창업자거든요. 근데 지금 정부 효율화 장관으로 수장이 됐어요. 이게 수장이 두 명인데 하나는 머스, 일론 머스크고 한 명이 지금 로이반트. 이게 재료가 안, 공개가 안 됐어요. 이 회사가 대표적으로 한올바이오 도입한 기술, 현지 자회사 이놈을 보유하고 있다. 또 인공지능 신결 계열 반트 에이아이에 에스케이가 이대 주주로 투자한 상태고, 로이반트는 지난해 에스케이팜의 표적 단백질 분해 분야 기술 프로 어, 테오반트를 매각하기도 했다. 어, 결국 뭔가 지금 기업들이 나왔죠. 예, 한올바이오파마와 SK바이오팜. 자, 사진 생각보다 좀 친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이천십팔 제이피모건 컨서브에서 많이 기업 참여를 하고 있는데, 비벡 라마스와 저 한올바이오 부회장 왼쪽이 라이선스 아웃 계약 후 사진 촬영을 좀 하고 있고, 그래서 비벡 라마스 지명 소식에 한올바이오와 어, 이노, 이뮤노반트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고 있는데, 지금 이뮤노반트와 지금 삼성 결과 발표를 내년 상반기에 미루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 올해 이게 언제적 기사냐면 어, 작년 십일월 달 기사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올바이오파마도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지 못하고, 오늘은 좀 올랐던 것 같아요. 근데 주가 흐름 보면 다른 제약주 알테오젠이라든지 뭐 한미약품, 요즘에 가장 핫한 그런 제약주에 비해서, 특히 비만약 관련주들에 비해서 올라간 흐름이 없다. 그래서 한올바이오파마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당연히 있지만, 어, 트럼프 수혜주로서 저는 바이오, 한올바이오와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 음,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일단 실적 자체가 워낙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올해가 되게 좀 기대가 좀 많이 되죠. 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아니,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올해 이제 팔백, 작년 같은 경우는 적자에서 흑자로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올해 두 배 이상, 음, 영업이익이 또 예상이 된다. 예, 그래서 뇌전증 치료제가 좀 북미에서 워낙 잘 팔리고 있고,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도 있고, 예, 그래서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는 수혜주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음, 트럼프 예, 수혜주로서 제약주와 재건, 뭐 건설기계 쪽을 좀 말씀을 드렸고, 그 안에서 SK바이오팜, 한올바이오파마, 두산밥캣까지 예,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